오늘은 기필코 샤방으로.
약속합니까?
네, 약속합니다. 샤방.
샤방 안 하면
샤방 안 하면은 뭐 다음에 하는 거지. <laughs> 와, 지만 안자 씨 마이 푹신한 거 손가락이 씨 한마디가 쑥쑥 들어가는데.
그냥
형님, 야 일어나였습니까?
난 쓰리디 한 장보다 만 오천짜리 한 장이 더 좋다.
<laughs> 와.
내 엉덩이는 소중하거든.
현풍시장에서 창녕보 가서 오늘 맛있게 수구레국밥 한 그릇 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샤방 라이딩.
오늘 코스는 현풍 백년 도깨비시장에서 출발하여 합천 창녕보 인증센터를 거쳐 창녕군 이방면의 맛집을 들렀다가 돌아오는 왕복 약 오십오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오늘 라이딩의 목적은 욱형님께서 가가가 강력 추천해주신 수구레국밥 맛집 이방식당 먹방 탐방. 국토종주 중 우연히 들렀다가 맛에 감탄하고 동네 맛집이란 소문에 다시 보게 되었다는 이방식당. 그 맛을 보기 위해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게으른 자팔개가 아침 일찍부터 서둘렀습니다. 장렬하게 내리쬐는 햇볕에 타 죽을까 두려워 도동서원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우리나라의 오 대 서원 중 하나인 달성 도동서원. 이곳 도동서원에서 여름에는 울긋불긋 배롱나무 백일홍을 볼 수 있고 가을에는 노랗게 물든 사백 년 된 보호수 은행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대구 근교에 오신다면 역사 문화적 가치를 직접 눈에 담아내고 낙동강 뷰까지 즐길 수 있는 고즈넉한 달성 도동서원에 잠시 쉬었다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고 입장료 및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아, 도동서원에서 창녕으로 출발합니다. 중간에 한 번은 더 쉬어야 되겠습니다. 아, 덥습니다. 아직도 도로로 타고 다니기에는 그늘이 너무 없습니다.
현재 기온은 약 삼십일 도지만 내리쬐는 태양빛의 체감온도는 훨씬 높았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수줍게 인사하는 자팔개.
어, 여자분인데 되게 멋있다.
자팔계 티비에 영입했어야죠. 오늘도 더위에 헉헉대는 자팔개.
와, 물 뿌려놨어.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덥다고 해서 준비했는데 화를 내시네요.
물은 싫다는 자팔개를 위해 다시 준비했어요.
와, 터널이다. 이거 다 벚꽃나무인가? 어, 와, 시원하다.
그늘은 마음에 드시나 보네요.
내리막만 있으면 좋겠다. <laughs>
역시 사람의 욕심이란 끝이 없습니다. 가진 것에 좀 만족하며 사세요.
아, 이쪽으로 사람들 되게 많이 타네요. 어, 그러게. 등산제는 사람 없던데. 어, 석규. <laughs> 우리 규가 정했지. 오늘 코스는 우리 우경님이 한 달 전부터 수구레국밥 먹고 싶다고, 가야 된다고, 가야 된다고. 그래서 가게 된 거지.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양쪽으로 나란히 늘어선 가로수와 그 사이로 보이는 햇살 풍경이 정말 아름답네요. 눈은 즐겁지만 몸은 괴로운 오늘의 날씨. 이제 또 땡볕으로 나가 육수를 뽑을 시간입니다.
도동서원에서 창녕, 하, 합천 창녕, 창녕보 쪽으로 가는 길에는 무심사 언덕이 있습니다. 무심사 언덕이 자전거로 올라가기에 너무 힘이 들어서 이렇게 우회해서 가는 길로 가는 겁니다. 어우, 오르막 시작이네.
이제 행복 끝 고생 시작입니다. 자팔개의 고생길에 제가 즐거운 건 왜일까요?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어필입니다.
길지 않은 어필이라 괜히 좀 섭섭하네요. 역시나 뚠뚠이 자팔개. 점점 뒤로 처지고 있습니다.
같이 좀 가자. 나만 버리고 가지 말라고.
자팔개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지 않았을까요? 갑자기 속력을 내는 자팔개.
추워.
잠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무래도 도핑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르막에서, 그것도 땡볕에서. 여태껏 보여준 자팔개의 모습과 너무 다르잖아요. 벌써 uphill 정상 정복. 내리막에서 뚠뚠이 속력은 몸무게에 비례하는데 자팔개의 몸무게라면 분노의 질주 싹 가능할 듯. 다행히 분노의 질주는 하지 않았군요. Uphill 오버페이스로 심혈관 질환 올까 많이 걱정했다 규.
이제 구지 국가산업단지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공장지대라 그늘이라고는 보이지 않네요.
오, 엉덩이 아파. 궁디 아파요, 궁디. 우리 계속 일로 가요?
자팔개가 오늘 정말 이상합니다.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 도핑 결과는 아마 에너자이저 건전지 복용인 것 같습니다.
앞에 오 퍼센트짜리 어필. 어, 뭐라카노?
아, 불행인지 다행인지 땡볕 어필은 피했지만 길을 잘못 들어 다시 돌아갑니다.
아이고.
일요일이라 산업단지엔 다니는 차도 없고 불볕더위에 멤버들은 말할 힘도 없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공장들이 다 쉬는가 봐요. 아, 역시 지도 파일을 넣어갖고 왔어야 돼. <laughs> 내가 지도 파일 안 넣으니까, 어? 길을 잃어매고 있어.
지도 파일을 넣고도 길을 헤매던 분이 누구시더라?
어, 길 잘못 들었대. 우회전 백 미터 앞에서 어필 삼 퍼센트 상승 시작. 우회전은 무심사인데.
좌회전 아니가?
이런, 또 길을 잘못 찾으신 건가요?
야, 그늘에 세워봐. 지도 새로 찍자.
내, 내 기억에 우회전이다. 우회전하다 좌회전이다. 맞다. 맞다, 맞다.
우, 우회전 하자고? 어, 아, 살려주세요.
살려는 드릴게.
와, 벌써 힘들어. 와, 편의점. 어, 자기야!
오늘도 순간포착 실패.
거기다 카메라 들이미는 건 뭐지?
아, 찔림.
<laughs> 순간적으로 봤네. 아, 서면 선다고 말을 해줘야죠.
안 가졌어?
자팔개는 오키씨의 자전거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이제 살펴보는 거야? 어디 부서졌나?
뭐 지금 목을 거 짜고 있잖아.
아니다. 왜 고소 짜는데?
전곡을 찔리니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요.
저희는 지금 도동서원에서 창녕보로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를 타지 않고 현풍 구지 공단을 지나서 공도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 도동서원에서 창녕보까지 자전거 도로 노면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위험하고. 그래서 국토종주 하실 때 도동서원에서 창녕보까지는 공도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쪽은 공단 지역이라 차량 이동도 많이 없고 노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그랬지. 지금은 걸려 넘어질까봐 로터. 그러면 로터도 비싸.
예, 예, 예.
안 넘어져야 돼.
넘어지지 말란 말이가.
아, 예, 예, 예.
어, 안 넘어져야 돼. 아니면 넘어지면서 내 몸으로 자전거를 살린다 생각하고 이래 받쳐야 돼.
우리 선옥이가 클빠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팔개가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전거 걱정을 하고 있죠. <laughs>
해프닝과 함께 잠시 목을 축인 멤버들. 다시 뜨거운 태양 속으로 달려봅시다.
힘들어서 앞에 못 가.
나도 힘들어서 못.
신호 바뀐다. 빨리 따라가라.
잔소리 대마왕 자팔개. 고마해라 마아이 했다 아이가.
아이고 그늘이다. 와, 저 나무 봐라. 와, 나무 진짜 크다. 우와, 이건 한 천년 됐겠다 진짜. 경상남도 창녕군 이방면 왔다. 그러면 이방식당이 이 근처란 얘긴데? 뒤에 차! 앞에도 차! <laughs> 합천보 찍고 와야 되는데 그냥 바로 일로 온 거야?
생각지 못한 불볕더위에 합천 창녕보쯤은 건너뛰는 센스인가요? 욱형님이 입이 마르게 칭찬한 수구레국밥 드디어 실물 영접.
우와, 수구레국밥, 수구레. 수구레국밥입니다. 소 가죽과 소 살코기 사이에 있는 지방층, 수구레. 이 냄새 잡기가 안 쉬운데. 뭐 선지 물래? 선지 물래? 많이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손주밖에 없는데 손주 안 드시면 어떡해요?
어?
손주밖에 없는데.
속으로 있죠.
음, 아, 국물 좋다.
이게 지방 아니에요? 지방?
음, 소 껍질이랑 고, 고기 사이에 있는 지방층이 수구레, 그게 수구레.
네.
에이아이가 지식이를 습득하였습니다.
그때보다 별로가.
음, 이건 좀 이상한데. 별로.
너무 까고 소리나 봐. 더 구워줘. 저기요.
이모!
이거 좀 더 구워줘요.
어, 어.
예, 바짝 구워줘요.
토치네, 토치. 토치 갖다 댔네. 어, 연탄은 새까맣게 타거든.
연탄 굵은 게 이제 연탄에 안 구우면
연탄향.
이런 아재들.
음, 뭐 입에 맞는 것 같다. 안 맞나? 나 배고파 먹는
잘라서 먹는 게. 자전거 타는 사람 거짓말 두 가지. 이제 다 왔다 이 말하고, 이 집 정말 맛집이다 하고.
이방식당 수구레국밥. 고기는 조금 실망.
육 점 만점에 육 점.
선짓국 같은 수구레국밥 잡냄새 없고 좋았어요. 연탄 불고기는 연탄에 구워주세요.
이방면에서 식사하고 현풍으로 출발합니다. 현재 기온 삼십오 도. 아, 여름이 다 지났다고 해도 아직까지 낮 기온은 덥네요.
시간이 정오에 가까워지면서 햇볕은 더욱 뜨거워졌고 나무 그늘은 더욱 사라졌습니다. 노장의 파워를 봐라 이것들아. 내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 이중주.
땀이 쭈르쭈르.
아, 곡소리 난다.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아, 힘내. 다 왔다.
옥형님은 이미 사라지셨다. 언제 따라올 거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자팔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슬 같은 휴식을 끝내고 다시 불볕더위를 향해 전진 앞으로. 더위 앞에 무릎 꿇은 패잔병들의 모습이네요.
드디어 도동서원 도착.
많이 힘듭니다. 좀 쉬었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목적지 다 와갑니다. 자팔계TV.
오늘 이 무더운 날씨에도 자전거 타는 우리 대구의 동호회 분들이 많습니다.
대구 푸른 엠티비. 엠티비 동호회를 찾으신다면 함께 달려보실까요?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단체 벙 나오셨나 봅니다.
네이버에 대구 푸른 엠티비를 검색하세요. 이제 그늘은 없다. 땡볕에 고개 숙인 강정보 서이사님. 태양을 너무 피하고 싶어서 죽을 똥 살똥 페달을 밟고 계십니다. 결국 피할 수 없음을 깨닫고 페달 잡기를 멈추셨네요.
아, 좋았다.
오늘은 너무 더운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안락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